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다. 할렐루야. 오늘도 목동의 그 도림천 공원에서 이렇게 또 아름다운 꽃, 참 아름답도다. 주님이 지으신 이 꽃들을 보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네, 오늘은 뭘 하고자 하면요, 어, 행함으로 구원받느냐 믿음으로 구원받느냐. 어, 당연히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를 믿는 자마다 다 구원받습니다. 행함이 아닙니다. 율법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행함과 율법으로는 아무리 착한 일 많이 하고 율법을 지켜도 우리가 죄를 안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천국은 죄가 완전히 없는 사람이 가야 됩니다. 의인이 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이 내 죄를 다 대신하시고 죽으심으로 우리가 이신칭의로 하나님이 죄 없는 것으로 인정해서 우리가 천국 갈 수 있습니다. 그럼 누구든지 예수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재밌는 말이 히브리서에 보면 로마서에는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구원받았죠. 그런데 야고보서에 보면 또 믿음으로만 구원받겠느냐, 행함으로도 구원받았다. 행함으로 믿음이 완전해졌다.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행함이 아닙니다. 율법이 아닙니다. 근데 그 믿음이 무엇인가, 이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저 루터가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가톨릭은 행함으로 선행으로 구원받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어, 루터가 모진 고난을 하고 고행을 했지만 구원을 못 받았지요. 그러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통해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미-, 믿음으로 예수님이 우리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우리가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우리가 채찍에 맞음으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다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예수에게 담당시켰습니다. 예수님이 다 담당했으니까 우리는 예수 믿고 <laughs> 천국 가는 겁니다. 그런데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야, 이 허탄한 사람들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야, 귀신들도 하나님이 있다는 걸 믿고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것을 믿는다. 그러나 귀신들은 행할 수가 없잖아요. 왜? 귀신들은요, 악령이기 때문에 하나님 예수님이 자기 심판 주고 자기들 지옥 갈 거고 자기들 저주받기 때문에 귀신들은 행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랑이 없고 겸손이 없고 그들은 오직 악밖에 없는 저주받은 타락한 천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하, 귀신들도 믿는다 이거야. 그러나 귀신들이 구원 못 받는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뭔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루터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을 어디서 뽑아왔냐면 하박국 이 장 사 절입니다. 그게 보면 후반절에 나오죠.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들의 마음은 교만하고 그들은 정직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란 것은 불신자, 거기서 말하는 바벨론의 악인들을 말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 믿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 믿음으로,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고 이 세상 영혼 구원뿐만 아니라 생활육 모든 영혼육이 다 구원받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근데 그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그것을 원어로 보면 에무라토, 에무라토. 에무라토는 행함을 전제로 한 믿음이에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여자분이 어떤 남자를 사랑했습니다. 사랑했는데 그 남자가 가라오케에 유명한 그 음악 반주자로 생각합시다. 기타리스트. 그러면은 많은 여자들이 그 사람 유혹하죠. 문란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여자 이제 서로 사랑해서 결혼을 합니다. 그러면 남자가 그래, 날 믿어달라. 내가 여자들하고 술을 먹고 또 같이 앉아있고 어디 가더라도 절대로 내가 어, 성관계를 하지 않고 당신밖에 나는 모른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그 업무상으로 만나는 것이다. 그걸 믿어달라. 그럽니다. 그러면 여자가 그걸 믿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믿습니다. 그러면 그 믿음은 뭐죠? 행함을 전제로 한 믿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절대로 그런 짓을 안 할 것이라는 그 행함을 전제로 한 믿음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아 죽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나를 사랑하사 부활하신 예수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믿음. 그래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을 때에 또 성령 받을 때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나는 앞으로 예수님을 믿지만 말씀은 안 지킬 겁니다. 말씀 지키는 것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말씀 안 지키고 오직 예수만 믿고 천국 갈래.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성령이 임하지도 않습니다. 그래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저도 마찬가지고 예수를 믿을 때는 정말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이제 남은 인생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고 사명 감당하며 예수님의 마음을 어긋나지 않게 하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이것을 전제로 한 믿음이잖아요. 전제로 한 믿음.
그러니까 행함을 전제로 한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봅시다. 어떤 사람이 교회를 다니는데 맨날 술 먹고 간음하고 다닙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 예수를 믿는다 그래요. 그러나 그 사람은 정말 믿는지 안 믿는지는 우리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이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미 사망에서 생명에서 옮겼다고 하는데 과거형이 아닙니다. 그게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래야 내가 예수를 믿고 천국 갈 때까지 믿음을 현재형으로 유지해야 되는 겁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 믿음을 현재를 유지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믿음을 유지하지, 믿음인데 아까만 행함을 전제로 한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술을 먹고 타락하고 간음하고 사기를 치고 이렇게 계속해서 살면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 성령님이 소멸하고, 또 우리가 계시록에도 그랬잖아요. 사데교회 우리가 말한 것처럼 어, 계시록 삼 장 오 절에도 보면 생명책에서 그 이름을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리라 그러면 흐려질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예수를 믿고 어, 잘 믿었어. 그런데 세상에 술 취하고 간음하고 도박하고 사기치고 이렇게 살다 보면 내 속에서 죄를 짓기 때문에 성령님이 계속 소멸하고 생명책 내 이름이 흐려질 수 있는 겁니다. 현재형으로 천국 갈 때까지 믿음을 유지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그 중간에 꽥 죽었다. 그럼 죽으면 하나님과 나 사이만 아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내 마음속에 그래도 나는 예수님밖에 없어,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어, 빨리 돌아가지 하고 믿고 있는 마음의 상태에서 죽은 사람은 천국 가겠죠. 그러나 자꾸 죄를 짓다 보면 믿음이 흔들려요. 성령님이 충만히 사라지니까. 그러면서 정말 예수님이 진짜 구세주인가, 다른 종교는 구원이 없나? 죽으면 진짜 천국 있고 지옥이 있나? 이렇게 의심하는 과정에서 회개치 아니하고 죽으면 지옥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아는 관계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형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할 때 그 믿음은 내가 지금 예수를 믿고 천국 갈 때까지 그 믿음을 계속해서 유지해가는 거죠. 그 믿음을 유지해 간다는 것은 우리가 처음에 예수 믿을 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이제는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지 하는 그 행함을 전제로 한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어, 천국 갈 때까지 어떻게 하든지 행하려고 하는 그런 열매가 자꾸 나오겠죠. 그것이 전제. 그러니까 행함이 저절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에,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를 믿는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행함을 전제로 한 믿음. 그러니까 반드시 그 사람은 행함의 열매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사람이 계속 죄를 짓고 죄는 불법이라 또 계속 불법을 행한 자는 나중에 예수님 모른다고 마태복음 칠 장에 말하잖아요. 그러나 그 사람이 자꾸 행함을 전제로 한 행함이 흔들려서 나쁜 짓을 계속하게 되면 믿음의 자체가 흔들림으로 그것이 나중에 믿음을 상실할 수 있고 생명체 흐려질 수 있고 성령이 소멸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행함을 전제로 한 믿음이라는 것이죠. 행함을 전제로 한 믿음. 그러니까 우리가 예, 잘못된 행함이 있으면 즉각 즉각 회개하고 돌아서면 되는 것이죠. 그것이 계속적으로 습관적으로 반복되면 바로 그 행함을 전제로 했던 믿음이 예수님을 위하여 살겠다는 믿음 있잖아요. 예수님 말씀대로 사명을 감당하겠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예, 전제가 흔들리기 때문에 그 믿음은 올바른 믿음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예수를 믿는 것으로 보지 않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겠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믿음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은 바로 행함을 전제로 한 믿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겠다는 그 각오를 전제로 한 믿음이기 때문에 진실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이런 행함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아까 말한 것처럼 가라오케 남자가 어떤 여자를 만나고 어떻게 행동을 하더라도 나는 그 남자가 절대로 혼인관계, 성적관계를 하지 아니할 것이라는 것을 믿는 거죠. 그 믿음은 우리 남편이 엉뚱한 짓을 안 한다는 그 믿음, 행동을 전제로 한 믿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뭐 술을 먹고 방타고 사기치고 간음하고 이런 사람을 볼 때는 그것은 지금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약속했던 그 믿음이 근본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지옥 갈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중간에 아까 말한 것처럼 교통사고가 죽잖아요. 그럼 그 사람 마음속에 믿음이 어느 수준까지 정말 예수님을 구세주로 인정하고 다른 종교는 구원이 없다, 내가 빨리 돌아가야겠다고 하고 회개하는 믿음 있는 사람은 성령이 계시니까 어, 그 사람은 천국 갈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사이에 정말 예수가 진짜 구세주인가? 꼭 예수만 믿어야 되나? 다른 종교는 구원이 없나? 이렇게 의심하는 믿음이 들었다는 것은 그 사람 그 순간에 지옥 가는 거죠. 믿음이 상실되고 성령이 소멸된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그 믿음은 행함이 전제로 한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바로 행함을 전제로 한 믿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면 히브리서와 야고보서가 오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반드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 선한 열매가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물론 그것이 백 퍼센트 완벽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보려고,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말씀이 육신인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거의 대부분 전제로 돼서 사는 삶이 믿음의 삶이다. 그러나 그것을 살지 않고 계속해서 가면서 어, 불법을 행하게 되면은 그 믿음의 전제가 이게 이제 상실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그것은 진정한 믿음을 안 가졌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예수님을 진실로 믿지 아니함으로 지옥 가기 때문에 우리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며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진실로 믿으면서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나의 사랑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믿음, 오직 믿음, 오직 믿음. 예수님을 열심히 제대로 진정으로 믿는 여러분이 되어서 우리 모두가 천국에서 다 만날 수 있고 한 명도 낙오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